보통 사람들은 주 오 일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고 처지기 쉽습니다. 엉덩이 근육이 처지면 보기에도 안 좋지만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척추 기립근의 부담이 커져 허리 통증, 허리 디스크로 이어질 수 있어 평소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엉덩이 근육은 대둔근, 중둔근, 소둔근 세 가지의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외부에서 보이는 가장 큰 근육은 대둔근으로 기능적인 역할이나 외적으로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도 대둔근을 발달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 년 논문에 따르면 대둔근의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운동으로 step-up과 변형된 step-up 동작들이 가장 효율이 좋은 것으로 발표되었으며 데드리프트, hip thrust, 스쿼트, 런지와 같은 운동들이 높은 수준의 대둔근의 활성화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운동으로 뽑힌 step-up은 좁은 공간에서도 벤치나 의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지만 칼로리 소모도 높은 효율적인 운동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step-up은 보통 개인별 운동 루틴에 포함되지 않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본인의 운동 루틴에 포함하거나 헬스장에 꼭 가지 않더라도 평소 엘리베이터를 이용했던 거리를 계단 오르기만 잘 하여도 대둔근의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하체 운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운동인 런지입니다. 런지는 대둔근뿐 아니라 균형 감각과 코어 근육 강화에도 좋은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런지는 발을 앞으로 내딛는 front lunge, walking lunge가 많이 사용되고 있으나 초보자의 경우에는 무릎이 앞으로 밀려나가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발을 한 발씩 뒤로 뻗는 step back lunge를 추천합니다. 대둔근 활성화를 위해 앞에 언급된 운동들도 있지만 조깅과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도 대둔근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탁월한 운동으로 알려져 있으니 개인의 여건과 선호도에 따라 적절한 운동을 택하셔서 꾸준히 운동하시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